안녕하십니까. 춘추 자격증 시대입니다. 네, 우리 전기기사 실기 단답형 정리 열두 번째 시간이고요. 네, 전동기 세 번째 파트입니다. 자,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제가 주제별로 굉장히 꼼꼼하게 이해하면서 가는 것들 하고 있었지만 이십오 년 이 회 시험을 목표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안 돼서 그때까지 진도를 맞출 수가 없어서 제가 긴급하게 일단은 정리로만 일단 먼저 돌리고 있고요. 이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원래처럼 원리와 이해 전부 다 설명하면서 다시 들어갈 계획이니까요. 예, 지금 이 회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고 일 회를 준비하, 아, 저 삼 회나 예, 내년을 혹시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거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 농형, 아이고, 잠시만요. 네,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 우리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리액터 기동 방식입니다. 리, 리액터가 I네요. 네. 리액터 기동 방식. 네, 리액터 기동 방식에 대해서는 딱 봐도 이름에 리액터가 붙어 있죠. 그러면 아, 중간에 코일이 있겠구나. 뭐 이게 느낌이 딱 오시죠. 네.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랬어요. 설명. 그러면 이제 아까, 아까가 아니죠. 지난번에 직입기동이 이런 문제가 있어서 Y 델타 방식이 나왔고, 그래서 그거를 해결했더니 다른 문제가 생겨서 또 그걸 갖고 리액터하고 이렇게 나왔고, 이것까지 또 그래서 이제 그 저기 뭐죠? 기동 보상기형, 예, 기동 보상기형 요걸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가 전류고 여기까지 전압이로 바뀐다고 제가 했는데, 이거 자세한 건 이제 설명드릴 거니까. 자, 리액터도 사실 과도기예요. 예, 근데 전류를 좀 이렇게 해가지고 전압을 감압시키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하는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얘가 전압이 모자라서, 예, 그래서 토크가 약해서 사실 단점이 나온 건데, 그 단점을 리액터가 보완하고 있는 건 아니라서요. 아, 아마 이렇게 요렇게 갔을 것 같아요. 여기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도 갔다가, 요게 이게 아니고 여기 갔다가 각각의 일로 간 게 아닐까. 예, 그렇게 보는 견해인데요. 어쨌든 리액터 기동 방식은 이런 겁니다. 직렬로 리액터를 설치해요. 직렬 리액터입니다. 예, 그래서 리액터 설치하고, 그래서 전동기에 인가되는 전압을 감압하는 방법.
네. 전압을 감압하는 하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 이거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V equal 아이알에서 얘는 고정이 되어 있고 얘가 확 올라가는데 그동안 얘를 줄이는 방법을 연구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줄이면 상대적으로 얘가 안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전류를 줄이는 방법으로 전압을 감압시켜 봤는데 이랬더니 무슨 현상이 생각이 나면은 전압이 강하가 일어나잖아요. 전압 강하. 그죠? 이래서 이게 또 문제가 발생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동 보상기로 넘어가는 상황이 된 거죠. 자, 어찌됐든 요런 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기동, 리액터 기동을 직렬 리액터를 연결을 해서 전압을 감압을 시키는 방법, 그게 리액터 기동 방식입니다. 전류를 줄이는 방법이 아니라 전압을 낮춰가지고 전류가 안 올라가게 만드는 거죠. 네. 다음, 아유, 많이 지나갔네. 빨리 할게요. 자, 전동기 기동 보상기 이제 나오네요. 기동 보상기. 기동 보상기가 그러니까 전부 다 이런 보완 단점을 다 보완을 한 거죠. 자, 이게 어떤 방법이 설명하시오 라는 거예요. 기동 보상기, 기동 제어 방식. 자, 어차피 이거 설명하는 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단권 변압기를 쓰겠다는 거예요. 단권 변압기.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단권 변압기 요렇게 생겼죠? 네. 붙은 겁니다, 이거. 다시 예쁘게 그릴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음. 이거를 단권을 왔다 갔다 이렇게 가변형으로 만든 다음에 어, 전압을 줄일 때는 요걸로 줄여요. 그래서 전류가 안 올라가게 만들고 나중에는 다시 올라가도록 만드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기동시의 전압을 줄임으로 해서 전류가 전류가 예, 전류가 왕창 흘러가지 않도록, 네, 전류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전압을 조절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기동 보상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걸 써, 설명을 쓴다면은 어, 인가 전압을 단권 변압기로 제어하는 방식 이렇게 쓰면 되고요. 제어하는 방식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걸로 전, 전압 단권 변압기로 감압하는 방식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제어 대신에. 근데 저는 제어가 맞다고 봐요. 이게 예, 올라가고 다 끝나고 나면 원래대로 돌리니까 기동 완료가 되면 다시 이거 쭉 올라가니까요. 예, 그런 걸로 제어가 저는 맞다고 봐요. 예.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동기 내용. 자, 뭐 다음 문제는 뭐 예, 큰 게 나왔어요. 좀 이렇게 예, 뭐 도면도 나오고 네 개로 나오고 차단기 들어가고 기동장치 들어가고 모터가 네 대고 예, 모터 네 대고 뭐 이런 거 들어왔어요. 삼상이고 다. 아, 그래서 여기 차단기가 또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데, 이거에 가장 뭐 수명 경제적인 면 고려한다면 어떤 방식이 적합한가? 다 마지막에 제일 좋은 건 기동 보상기형이에요. 기동 보상기. 예, 그래서 기동 보상기법으로 기동, 기동 보상기, 기동 방식 이렇게 쓰시면 되세요. 방식. 네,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그 다음 문제가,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진짜 단답형이네요. 그냥 단순하게 답하는. 네. 방폭형 전동기 이거 설명하시오라는 거거든요. 딱 느낌에, 예, 막을 방자에 폭발 폭자, 그러니까 아니면 폭염 폭자, 예, 사나울 폭자, 그, 그러니까 폭발을 막는, 예, 그런 전동기 같죠. 딱 들어도. 예, 그래서 폭발성 가스 있는 곳에서 사용 가능한 전동기입니다. 사용 가능한 전동기. 사실 이거 말 만드는 거잖아요. 방폭형 그냥 해석한 거잖아요. 폭발가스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폭이니까 사용 가능한 전동기. 이거 솔직히 이거 그냥 지식의 머릿속으로 담고 있으면 시험장 갔을 때 처음 보는 게 나와도요. 아, 한자가 대충 이거겠구나. 그래서 이걸로 그 자리에서 해석하는 방법도 한번 해보세요. 대충, 대충 이렇게 때려가지고 맞으면요. 어, 맞는 점수 나와요. 사실 이거 생각 못할 거 없잖아요. 방폭형이래. 아, 폭발을 방지하는 곳에서, 또는 폭발성 가스 이런 거 필요 없이 폭발, 폭발이 일어날 위험이 있는 곳에 사용 가능한 전동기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 음, 그래도 맞는 거잖아요. 대충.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은 그 용어부터 해석할 생각하세요. 그래서 시험장 갔는데 처음 보는 게 나왔다 그러면 이 용어가 뭐지? 하고 생각해 본 다음에, 아, 그럼 대충 요렇게 요렇게 나오겠구나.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자, 자, 그래서 방폭형 전동기의 그 방폭 구조, 방폭의 종류를 네 가지 쓰래요. 방폭, 전기설비 방폭 구조 네 가지. 내압 방폭 구조가 있고요. 유입 방폭 구조가 있고요. 압력 방폭 구조가 있고요. 어, 안전증이에요. 중이 아니라 증. 안전증 방폭 구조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이름도 사실 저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내압 아, 이걸 또 설명해야 되나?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빨리 갈게요. 네. 이거는 내부에서 압력이 이, 일어나는 거를 막아주는 거고요. 유입은 오일 들어간 거, 기름이 들어가서, 예, 방, 그 절연해가지고 방폭을 막아주는 거고, 압력은 외부에서 어떤 폭발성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막아주는 거고요. 안전증은 안전을 증가시키는 increase, increase safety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사전에 절연하고 뭐하고 여러 가지 해가지고 안전성을 증가시킨 그런 방폭 구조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아, 굳이 외운다면, 어, 요새 돈 많이 빌려가지고 저 못 갚아가지고, 어, 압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공무원이 나오더니 압류하는 걸 안내해 주겠대요. 압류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압력, 류가 유입, 안전증, 내압. 네, 압류를 안내합니다. 방폭 구조. 네. 우리 폭파하죠? 네. 그런 거 당하면 폭파하니까, 네, 그렇게 외우시기를, 더 좋은 방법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그래서 방폭 설비라는 거는, 음, 우리 사실 지금 화재가 지금 우리 주변에 나, 일어났던 뭐 대형 화재들이 대부분 전기로 인해서 화재가 많이 났었어요. 그러니까 전기 설비가 점화원이 되는, 점화원이 되어서 폭발하는 거를 방지하는 설비가 방폭 설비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알아두시고, 사실 요새 전기 때문에 불 많이 납니다. 그 청라 아파트에서도 그 벤츠, 예, 배터리에서 났죠, 결국은. 예, 그게 참 지금 문제라서, 예, 전기가 점점 안전에 관한 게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자리가 점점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네. 자, 자, 오늘 거 마지막 하나, 예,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 마지막 문제가 아까 나왔던 엠씨씨, 모터 컨트롤 센터죠. 엠씨씨. 요거의 기기 구성에서 대표 장치, 대표 장치를 세 가지로 얘기해 보세요 라고 나왔어요. 자, 어, 요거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차기 제보. 예. 우리 뭐 차기 대통령, 차기 뭐 대표, 차기 사장, 뭐 다음번 이런 뜻이죠. 예. 예, 차기에 들어오는 제보. 예. 그렇게 뭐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순서는 그대로 이거 저기대로 할게요. 처음에 모터 컨트롤 센터래요. 그럼 처음에 뭐래요? 모터를 기동하죠. 예, 기동장치 있어야 되죠.
두 번째, 자, 모터를 켰으니까 속도를, 예, 올리고 내리고 해야 되죠. 제어를 해야 되죠. 예, 제어 장치. 그리고 속도 도중에 안전이나 이런 게 문제가 되면 안 되잖아요. 뭐 콘덴서나 이런 것들이 타버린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 우리 지금까지 많이 배워왔잖아요. 그래서 어, 계전기 같은 걸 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보호장치가 필요하죠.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일하는 거 다 끝났어요. 이제 모터 다 돌렸어요. 팬이 이제 배기 환기 이제 쫙 했어요. 아, 급기 배기를 통해서 급기 팬, 배기 팬 해가지고 쫙 돌렸어요. 돌리고 나니까 아, 정화가 이제 환기가 다 됐어요. 자, 이제 꺼야죠. 뭐예요? 네, 차단 장치. 그래서 이건 스타트, 이건 스탑, 이거는 컨트롤, 이건 protect. 그래서 차기 제보로 외우십니다. 차기 제보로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아, 마음에 안 드셨으면 안 해도 돼요. 네. 음, 마음에 안 드셨으면 어쩌겠어요. 할 수 없죠. 그죠? 근데 아, 배운 게 좀 도움됐다 그러면, 예, 하트도 남겨주시고, 이거 뭘로? 예, 댓글로. 네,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진짜, 어, 지금 사실 저는 하나하나 정말 꼼꼼하게 여러분 이해 다 시켜드리고, 예, 가르쳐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한 게 한이에요. 하여간 계속적으로 할 테니까, 예, 여러분들 이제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시험을 아니더라도 공부하는데 이거 나쁠 건 없어요. 알아둬서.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예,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